아, 이게 일 단계라고? 둘, 셋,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해기입니다. 상해기 야이 먹방. 여러분 오늘은 아주 맵지만 특별한 굉장히 이색적인 치킨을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쿠차라 갤러리아 광교점입니다. 이곳은 미국식 멕시칸 푸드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매장인데요. 아, 제가 트레이너 시절 때 타코에 빠져가지고 일 일 일 타코를 한 적도 있을 만큼 멕시칸 요리를 좋아하거든요. 오늘 엄청 기대됩니다. 자, 그럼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저는 매장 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쿠차라 갤러리아 광교점의 운영 시간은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열 시까지고요. 라스트 오더가 아홉 시 십 분입니다. 쿠차라는 한국에서 멕시칸 요리를 즐길 수 있는 매장이고 되게 좋은 게 모든 재료를 스스로 골라서 본인만의 시그니처 메뉴처럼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게 이점인데요. 그래서 주문을 셀프로 해야 되거든요. 이 주문 방법은 제가 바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처음에 오시면은 이 주문 방법이 생각보다 까다롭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보면은 스텝이 한 다섯 단계로 나뉘어져 있어요. 자, 보면은 일 번에 베이스를 고르는 거예요. 브리또를 먹을지, 브리또볼을 먹을지, 타코를 먹을지, 샐러드를 먹을지 하나 고르고, 타코랑 샐러드를 고르게 되면 이 밥은 생략을 하시고 로메인이 베이스가 될 거예요. 이 야채도 넣을지 안 넣을지는 선택사항입니다. 파히타 야채라고 하는 거는 볶음 양파랑 피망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메인을 뭘로 넣을지 할 건데, 돼지고기 넣을지, 뭐 닭고기 넣을지, 소고기 넣을지, 뭐 두부 넣을지, 새우 넣을지 요거는 고르시면 되는데, 이거에 따라서 가격이 변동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소스, 밑에는 사이드 메뉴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크림, 사워 크림이랑 로메인 치즈인데 다 안 넣어도 되고 좋아하는 건 기호에 맞게끔 시켜 드시면 됩니다. 칼로리가 제로인 펩시 맥스로.
짠! 이렇게 주문한 메뉴 모두 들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먹으러 온 이유, 헬파이어 치킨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고요. 이건 소고기 스테이크 브리또볼. 이거는 사이드 메뉴인데 까르띠나스 나초라고 합니다. 이 까르띠나스가 뭐냐면 잘게 찢은 돼지고기인데 나초 위에다가 매운 소스랑 치즈랑 그리고 그 까르띠나스를 올려 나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브리또볼인데 al pastor 브리또볼이라고 하고, 여기서 al pastor은 직화구이 돼지고기라고 합니다. 이거를 먼저 반틈 썰어 볼게요. 과감하게. 그래서 우와, 이 직, 직화구이 돼지고기가. 그리고 여기는 사이드 메뉴 치즈딥이랑 과카몰인데, 이거는 보통 대부분 음식에 이렇게 넣어서 드신다고 하는데 뭐 기호에 따라서 그냥 이거를 좋아하셔가지고 이대로 드시는 분도 계신다고 하네요. 자, 우선은 제가 오늘 이곳에 온 이유, 이 헬파이어 치킨 매운맛 챌린지를 가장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매울지. 또 매운 거 진짜 잘 먹잖아요. 가볍게 또 귀염이 일 단계 먼저 먹어볼게요. 뭐 이런 거는 뭐 음. 와, 이거, 와, 이게 일 단계라고? 음. 약간 그 맛 많이 나요. 그 우리 참치캔에 들어있는 소고기 볶아놨는 거 있잖아요. 그거에 고급진 업그레이드 매콤한 버전? 맛있네요. 나 오늘 진짜 배고팠는데, 아, 역시 약간 내 스타일이에요. 약간 남미 사람들 이게 좀 정열적이잖아요. 마치 저처럼. 와, 확실히 근데 그동안 해왔던 매운맛이랑은 조금 다르게 매콤해요. 와. 음. 이게 어떠냐면 새콤하게 또 외국적으로 매콤한데, 시중에 나와 있는 음식 중에 가장 여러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게 그 피자에 뿌려 먹는 핫소스 있잖아요. 그런 맛이 많이 나는 매콤함이에요. 그래서 되게 깔끔하다고 해야 되나? 느끼한 걸 잡아주기 위한 그런 맛이에요. 와, 삼 단계거든요?
귀엽네. 음, 아. 이걸 안 먹고 할라 했거든요. 아, 안 되겠다. 음, 음, 치즈딥. 음, 와, 음, 이거 엄청 맛있다. 음, 따뜻하네. 하나하나씩 이제 먹어볼 건데, 이거는 브리또를 볼에다가 담은 형태로 로메인을 많이 뿌려낸 브리또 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매콤하네요. 샤워 크림도 쓱 올려가지고. 여러분, 저는 여기에 단계별로 고르는 것 중에서 다 넣어달라고 했어요. 잘 몰라서. 제가 뭘 싫어하는지를 몰라서 다 넣어달라고 했어요. 다음 까르니타스 나초. 잘게 찢은 돼지고기를 올려놓은 거고요. 음, 여러분, 나초가 되게 거칠잖아요. 근데 미리 소스랑 재료들이 올라가 있으니까 반틈은 느끼하고 반틈은 바삭한 그런 나초가 되어 있어요. 과카몰 올려서 그리고 가장 기대됐었던 이 브리또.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자고로 음식을 입안에 가득 찼을 때 가장 맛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저도 아시다시피 한 입만 잘하는, 잘하는 유튜버 중에 한 명이거든요. 입이 커가지고. 근데 이거 너무 크다. <laughs> 이거 활동하는데?
음, 와, 이게 오늘 일 번이에요. 와, 중간중간에 새우가 씹혀서 더 좋아요. 와, 브리또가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이거. 그리고 들어가 있는 쌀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있는 한국에서 먹는 그런 쌀이 아니에요. 약간 한국이랑 인도 사이에 있는, 너무 막 겉돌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서로서로 엉겨붙지도 않는 그런 쌀인데 맛있네요. 그리고 확실히 현미밥보다는 흰쌀밥이 저는 더 맛있네요. 약간 군대 있을 때 주먹밥 먹는 느낌도 있고. 와. 쿠차라 헬파이어 치킨 고객 설문. 나는 삼 단계 먹었으니까 칭찬하고 싶은 점, 양, 건강한 식재료, 어, 맛. 한국인들도 좋아할 것 같은 멕시칸 요리였어요. 개선 필요가 있는 점 딱히 잘 모르겠네요. 짠! 다 먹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헬파이어 치킨 타코 포함해서 여러 가지 메뉴들을 먹어봤는데요. 정말 거부감 없는 멕시칸 음식이었습니다. 헬파이어 치킨은 정말 그 계속 생각날 것 같은 그런 매운맛 있잖아요. 메뉴 전체적으로 양이 진짜 많았어요. 그리고 건강한 맛이라고 느껴졌고 특별한 맛의 음식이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괜찮으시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
다음엔 뭐 먹지?